기분이 슬프고 우울한가요? 모든 게 지루하다고요? 자신을 구해보세요. 가을 우울함이 다가옵니다. 너무 지루해. 힘이 쭉쭉 빠지고 있어요. 어, 이것 봐. 재밌는 걸 찾은 것 같아. 춤추기 챌린지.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데? 한번 해볼까? 한 가지 규칙. 안경 쓰고 있는 사람이 춤을 춰야 한대요. 핑계는 안 돼요. 챌린지는 챌린지니까요. 남자와의 데이트? 이 데이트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여기 안경 받아. 안 돼, 지금? 알겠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벤치에서 춤추기. 더 열심히 해봐. 관중이 벌써 지켜보고 있어요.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이건 찍어야겠어. 남자분이 공연을 좋아하지 않아도 곁에 언제나 팬들이 있을 거예요. 두고 봐. 광장에서? 춤출 시간이에요. 에너지를 많이, 더 많이 필요해. 긴장 풀지 마. 네 차례야. 무대에 올라왔어요. 얼른 가을을 밝혀줘. 미니언을 파트너로 두는 건 어떨까요? 완벽한 한 쌍이네요. 강가는 작은 행복을 찾기에 완벽하죠. 카타마란을 타보는 건 어때요? 강으로 가는 작은 여행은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에 가까워지기 좋네요. 아름다워요. 저기 오리야, 너무 귀엽다. 친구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그럼 이제 움직여볼까요? 뭐? 지금? 당연하지. 부끄러워 말고. 안경을 쓰면 카타마란이 디스코 요트로 바뀌었어요. 멋졌어. 네 춤은 대단해. 공원에서 나뭇잎만 차지 말고 가벼운 운동을 해봐요. 가을 공원에서 뛰면 새로운 에너지와 상쾌한 기분으로 바뀌거든요. 가장 중요한 이벤트도 잊을 수 없죠. 예쁜 나뭇잎 사진 찍기. 누워서 천사를 만들어 볼게요. 눈 천사처럼 나뭇잎으로요. 부메랑으로 찍으면 더 잘 나올 거랍니다.
그리고 친구를 위해 가을비도 준비할게요. 노란 잎은 떨어지고 기분은 up! 아름다워요. 다른 게 있는지 가볼까요? 밖에 날씨가 흐리면 그림 그리는 것도 지루해요. 의자가 불편한데 허리도 힘들고 워밍업이 필요해요. 몸을 뒤로 접는 건 좋은 방법이죠. 그렇다고 창의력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림 그리기는 흥미로운 각도지만 밝은 그림을 그렸네요. 체조 그림 그리기 어떤가요? 똑같이 할 수 있나요? 옷장이 나니아 연대기가 되었다면 어떨까요? 옷을 소파에 올려요. 이런데 입을 옷이 없다고요? 지루함을 날릴 방법이 생각났어요. 스웨터를 입고 또 하나 더. 후드티, 따뜻한 가디건, 파카까지. 자, 됐어요. 이제 친구도 입혀줄게요. 똑같이 말이에요. 셔츠, 스웨터, 후드티, 가디건, 운동복, 코트, 니트 자켓, 또 니트까지. 두껍게 하려면 스웨터 안에 여러 개 입으면 돼요. 스모 선수 두 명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우당탕탕! 이 집은 둘한테 너무 작아요. 밖으로 나가세요. 덩치가 큰 건 쉽지 않네요. 맞아, 우아하지도 않아. 일어나, 덩치도 큰 게. 좀 더 움직여봐. 칼로리를 태워보자. 따뜻한 담요와 친구들이 있다면 재밌게 놀 방법이 있죠. 가운데 앉아서 담요로 감아준 다음 세게 당기면 엄청난 회오리예요. 놀이기구를 탄 것 같네요. 타고 싶은 사람 줄을 서세요. 정말 재밌어요. 공부할 시간. 펜이 어디 있지? 가방에 봉지가 왜 이렇게 많죠? 좋은 생각이 있어요. 봉지가 2개 이상 있다면 저글링하기에 딱이죠. 저글링도 배우면서 공도 안전해요. 지루함이 사라졌어요. 그치만 노는 것만큼 공부도 해야 합니다. 숙제는 사라지지 않는다고요.
밖에서 하는 요가는 생각 정리에 딱이에요. 그리고 같이 하는 요가는 우정 테스트에 좋은 방법이죠. 지지해주는 플랭크, 무한의 shine, down dog 포즈, 구부리기, 세상과 조화로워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이거면 충분해요. 또 다른 기분 전환 방법은 동물원에 가는 거예요. 동물 사료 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와, 너무 귀엽다. 사람이 먹는 음식은 주면 안 돼요. 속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 이곳은 보고 소통하고 만지고 동물들과 놀기 멋진 곳이에요. 타조 좀 봐봐. 정말 차분한데? 이 펠리칸들도 너무 웃겨. 동물 테라피는 흥미롭고 밝고 유익해요. 다른 재밌는 것들도 많죠. 누가 여길 아이들만 위한 곳이라고 했나요? 에어 하키를 해봐요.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아, 스포츠는 재밌네요. 골! 승리! 길고 지루한 여행을 가나요? 지루함을 달랠 방법을 찾아봐요. 투명 종이와 자전거 타는 그림을 준비하세요. 투명 종이를 위에 두고 펜으로 따라 그릴게요. 완성! 종이를 창문에 비치면 짜잔! 자전거 타는 사람이 옆에 생겼네요. 장애물을 지나고 나무를 뛰고 굴러다니고 날렵한 회전이에요. 이 도로의 왕이네요. 다음 아이디어는 플라스틱 접시가 필요해요. 뒤집어서 못을 가운데 박아주세요. 스프링을 끼우고 접시 하나를 더 올려서 심벌즈를 만들었어요. 와셔로 고정해주고 물감통이랑 막대를 준비하세요. 통에 구멍을 만들고 막대기를 끼워줄게요. 장식 테이프로 덮으면 드럼스틱도 완성! 이제 플라스틱 양동이와 랩으로 드럼을 만들게요. 양동이에 랩을 씌우고 넓은 테이프를 붙여준 다음 폼지와 가위로 양동이 크기 육각형을 오려주세요. 랩을 한 겹 더 씌우고 테이프를 붙인 다음 금색 별로 꾸며주세요. 작은 양동이로 두 개를 더 만들어주면 드럼 세트가 되었네요. 드럼을 치면서 재밌게 즐겨보세요. Come on baby! Rock and roll! 부드러운 담요랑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아, 방법이 있죠. 털복숭이 옷을 입고 친구한테 전화할게요. 춤은 지루함을 달래는데 최고라고요. 담요를 입고 춤추면 추울 일도 없고요. 부끄러움과 지루함은 안녕! 이 담요가 지루하지 않게 지켜줄 거랍니다. 같이 춤출까요? 또 할 게 없네요. 뭐하고 놀까? 아무것도 생각 안 나는데. 그럼 자전거랑 롤러스케이트 타는 건 어때? 장애물 경주를 하는 거야. 일회용 컵을 준비할게요. 스프레이 페인트로 칠하고 넓은 막대를 교차해서 붙일게요. 도로에 놓고 경주를 시작할게요. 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자전거 준비하시고 반사신경도 체크할게요. 이번엔 같이 타볼까요? 오, 너무 빨라요. 지루함과 싸우는 아이디어들이 어땠나요? 여러분은 우울한 날씨에 뭘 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 셀렉트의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